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남유다의 언약 백성들은 언약을 깨뜨리고 불순종과 죄악의 길로 더욱 치닫습니다. 15절 말씀이죠. 그러나 내 백성은 나를 잊어버리고 헛된 우상들에게 분향을 한다. 옛부터 걸어온 바른 길을 벗어나서 이정표도 없는 길로 들어섰다. 급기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선지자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악한 모의까지 시도합니다. 18절이죠. 백성이 나를 두고 이르기를 이제 예레미야를 죽일 계획을 세우자. 이 사람이 없어도 우리에게는 율법을 가르쳐줄 제사장이 있고 지혜를 가르쳐줄 현자가 있으며 말씀을 전하여 줄 예언자가 있다. 그러니 어서 우리의 혀로 그를 헐뜯자. 그가 하는 모든 말을 무시하여 버리자 합니다. 이러한 일들로 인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탄식하며 공의를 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그것이 19절부터 23절의 내용입니다. 주님, 저의 호소를 들어주십시오. 원수들이 저를 두고 하는 말을 들어보십시오. 선을 악으로 갚아도 되는 겁니까? 그런데도 그들은 제 목숨을 노려서 함정을 팠습니다. 제가 주님 앞에 나서서 그들을 변호한 것, 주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진노하셨지만 주님의 진노를 풀어드리려고 그들을 생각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간구한 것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그들이 이렇게 배은망덕하니 그들의 아들, 딸들이 굶어 죽거나 전쟁에서 죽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의 아내들이 아들, 딸들을 잃게 하시고 남편들을 잃어 과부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장정들은 전쟁터에서 칼에 찔려 죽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이 저를 잡으려고 함정을 팠고 제 발을 걸리게 하려고 올가미들을 숨겨놓았으니 주님께서 그들에게 약탈하는 자들을 졸지에 보내주셔서 그들의 집집마다 울부짖는 소리가 터져나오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저를 죽이려는 그들의 모든 흉계를 주님께서는 다 아시니 그들의 죄악을 용서하지 마시고 그들의 허물을 가볍게 다루지도 마십시오. 주님께서 진노하시는 날에 그들이 주님 앞에서 거꾸러져 죽게 하여 주십시오. 예레미야의 탄식과 기도를 보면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는데 사랑은 고사하고 마치 이렇게 저주를 퍼붓는 듯한 기도를 하는 것이 타당한가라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이런 기도를 우리는 성경에서 종종 보게 되고, 그래서 이러한 기도를 공의를 구하는 기도, 또 어떤 분들은 저주의 시라 이렇게까지 말을 합니다. 이 점에 대해서 우리가 잠시 함께 살펴보면은 이 공의를 구하는 기도와 관련해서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하나는 국가적인 공의를 구하는 기도가 성경에 나옵니다. 가령 이스라엘이 국가적으로 민족적으로 많은 고난을 받았죠. 이러한 고난은 경우에 따라서 이스라엘의 범죄로 인해서 오는 경우도 있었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의 신앙을 연단하기 위한 목적으로 주시는 경우도 있고, 또 이방 민족들이 무고한 언약 백성들을 압제하기 때문에 빚어지는 그러한 고난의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첫 번째, 두 번째 경우, 가령 이스라엘의 그 범죄로 인한 거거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신앙을 연단하는 그런 이유로 고난을 받을 때에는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참회하거나 애도하는 그러한 시를 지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했던 것이죠. 이러한 시를 민족적인 참회의 시, 또 우리가 예레미야 애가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애가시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때로 이스라엘은 3번의 경우처럼 이방인들의 침입으로 인해서 무고한 고난을 받을 때도 있었다는 것이죠. 이러한 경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무고하게 압제하는 이방 민족에 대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공의로운 심판을 요청하는 기도를 드린 것이죠. 이러한 내용의 시가 바로 민족적인 공의를 구하는 기도에 해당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방 민족이 당신의 언약 백성을 무고하게 압제할 경우에 이런 행위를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으로 간주하시고 친히 보응하시겠다, 그런 약속을 하셨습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공의를 구하는 기도도 있습니다. 개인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그 첫 번째, 두 번째 경우, 즉 개인의 범죄로 인해서 또 하나님께서 그로 인해 신앙의 연단을 하기 위한 경우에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한다면 개인은 마땅히 참회의 시를 하는 것, 그리고 개인의 애가시를 부르는 것이 마땅하겠죠. 그런데 아무런 잘못도 없는데 무고한 그런 고난을 당할 때도 있지요. 그랬을 때 3번에 해당하는 경우인데, 그럴 때는 개인적으로 그 억울함을 호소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요청하는, 하나님께 탄식하며 탄원하는 그런 기도를 하거나 또 그런 시를 지어서 하나님께 노래했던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가 바로 개인적인 공의를 구하는 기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렇게 공의를 구하는 기도의 목적은 무엇인가? 그 정당성은 어디에 있는가? 우리가 시편에도 보면은 대략 11편 정도의 공의를 구하는 기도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러한 시를 저주의 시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이러한 공의를 구하는 기도시는 원수를 사랑하라 라는 이 신약의 가르침과 또 성경의 가르침과 상충된다는 그런 지적을 종종 받아왔죠. 하지만 우리가 이 기도에서 유념할 것은 이 기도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받으시고 용납하셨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어떤 점에서 그런가? 이 공의를 구하는 기도시는 그저 어떤 민족이나 개인의 복수를 위한 기도가 아닙니다. 이 기도시는 경건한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좇아서 정당하게 드리는 기도라고 볼 수 있어요. 어떤 의미에서 그런가? 일단 사람은 흔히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심한 욕을 상대하게 하거나 아니면 또 더 심한 경우에는 자신이 직접 나서서 보복을 하려 할 때가 많이 있죠. 어떤 사람들은 불특정 다수에게 무자비한, 무차별한 그런 테러나 공격을 그런 행하는 경우들도 종종 우리는 뉴스에서 듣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결코 이런 것을 용납하지 않죠. 개인적인 보복에 대해서 하나님은 금하고 계십니다. 오히려 성경의 말씀에 따르면 모든 심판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원수 갚는 일은 철저하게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령 신명기 32장 35절부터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원수 갚는 것은 내가 하는 일이니 내가 갚는다. 원수들이 넘어질 때가 곧 온다. 재난의 날이 가깝고 멸망의 때가 그들에게 곧 덮친다. 그들이 기진맥진하고 갇힌 사람도 놓인 사람도 하나도 남지 않을 때에 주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심판하시고 당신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다 말씀합니다. 또 신약에서도 로마서 12장에 보면 19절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스스로 원수를 갚지 말고 그 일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십시오. 성경에도 기록하기를 원수 갚는 것은 내가 할 일이니 내가 갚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하였습니다. 너의 원수가 주리거든 먹을 것을 주고 그가 목말라 하거든 마실 것을 주어라. 그렇게 하는 것은 너가 그의 머리 위에다가 숯불을 쌓는 셈이 될 것이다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그러므로 구약의 경건한 성도들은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조차 직접 보복하는 길을 택하지 않고 그 심판을 하나님께 요청했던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 있는 공의를 구하는 기도, 또 시편에 나타난 저주의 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령 시편 7편에 보면은 6절에 주님 진노하며 일어나시고 내 대적들의 기세를 꺾어주십시오. 하나님 깨어나셔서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기도합니다.
또 시편 59편에도 5절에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깨어나셔서 모든 나라를 차별 없이 심판하시고 사악한 꾀를 꾸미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지 마십시오. 이렇게 기도합니다. 사실 성경에는 이보다 더 강한 표현들로 기도하는 내용들도 있지요. 아무튼 이처럼 무고하게 압제를 당할 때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선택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성경 말씀을 따라서 개인적인 복수가 아니라 주 하나님께 공의의 심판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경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공의를 구하는 기도시는 악인이 득세하고 의인이 고난을 받는 일이 오래 지속되는 경우에 기록되고 또 쓰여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역사를 보면은 너무나도 오랫동안 악인이 득세하는 경우도 있고 의인이 고난을 받는 경우들을 볼 때가 있지요. 이러한 때에 의인들의 마음은 상처를 입고 낙심하게 되고 또 분노하기도 하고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을 갖기도 합니다. 또 하박국처럼 시험에 들어서 하나님께 따지며 항의하는 경우들도 있지요. 공의를 구하는 기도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이 지연될 때 극심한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를 간구하는 기도시인 것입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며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성도라면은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마침내 악인을 심판하실 날을 만천하에 드러나게 하실 것이라는 것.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성도를 구하시고 구원을 완성해 주실 날을 머지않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성도가 하나님께 기도할 것은 인내하며 또 하나님을 붙잡고 끝까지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기를, 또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 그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악인들처럼 이정표도 없는 길을 걸어가고 주님을 잊어버려서 생수의 근원에서 멀어지는 그런 메마른 인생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말씀으로 일러주시는 그 길이 우리에게는 때로 버겁고 또 힘겹지만, 그렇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지혜를 구하고 용기를 구하며 낙심 가운데 일으켜 주시고 또 새로운 길을 행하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셔서 오직 바른 길, 가장 좋은 길을 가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